구십일 번 분수 이것을 소수로 나타내면 순환소수가 될 때 다음 중 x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그랬습니다. 십오는 일단 삼 곱하기 오죠. 일 번 십팔부터 조사해 보겠습니다. 이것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인데요. 약분하면 삼 하나가 분모에 남으므로 순환소수가 됩니다. 이건 가능하고요. 이십사는 삼 곱하기 팔이니까 삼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죠. 삼이 약분돼서 분모에 이만 있죠. 소인수가 이만 있으니까 이것은 순환소수가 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번이 답이고요. 삼십육은 이 두 개, 삼 두 개죠. 삼 하나가 약분되더라도 하나가 남습니다. 따라서 순환소수가 되고요. 육, 칠, 사십인데 이 칠 때문에 순환소수가 되고요. 이것은 이십칠 곱하기 이니까 삼이 세 개나 있죠. 하나가 약분된다 하더라도 분모에 삼이 있어서 순환소수가 됩니다. 따라서 순환소수가 될 수 없는 것은 이 번입니다.